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나의 힘이 되신 주님, 모든 걱정 내려놓고 전진하리, 전진하리. 방패 누구나 없어도 주의 말씀 의지하며 전진하리, 전진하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내가 연약할 때에도 주의 강한 날 보호해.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네. 약한 자를 쓰시는 주, 나를 통해 주의 영광 드러내리, 드러내리. 작은 돌 하나에 담긴 주를 향한 믿음, 두려움 향해 던지리. Everybody shout! 우린 이겼네. 승리의 함성을 높여 주님을 찬양해. Everybody dance! 우린 자유해. 다 함께 기뻐 춤을 춰 주님을 찬양해.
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냈나요? 어느새 9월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온 마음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혹시 싱크홀이라는 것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싱크홀은 땅속에 <clears throat> 빈 공간 때문에 땅이 무너지면서 생기는 구멍을 뜻해요. 그러니 이러한 싱크홀이 생길 만한 땅에 집이나 건물을 짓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겠죠? 이러한 곳에 집을 지으면 일단 짓기도 전에 땅이 무너지거나 혹은 집을 잘 지어 놓았다고 해도 어느 날 무너질지 모르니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는요, 이러한 싱크홀 같은 땅에 집을 지은 사람이 등장을 한다고 해요. 무슨 일인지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할까요? 예수님은 산 위에 올라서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어요. 이를 산 위에서 전하신 말씀, 즉 산상수훈이라고도 말을 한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지, 또 어떻게 사는 것이 올바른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잘못된 것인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길고 길었던 이 많은 말씀들을 모두 맺으시면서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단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단번에 알았어요. 집을 모래 위에 짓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고 위험한 일인지 말이에요. 이스라엘에는 계절과 날씨에 따라서 강이 생기기도 하고 또한 강이 말라버리기도 하는 그러한 땅이 곳곳에 있었어요. 날씨가 아주 아주 건조한 건기 때에는 강이 완전히 말라서 이렇게 뽀송뽀송한 모래와 흙만이 남아있지만 비가 많이 내리는 우기가 되면 뽀송했던 모래바닥의 강물이 엄청 엄청나게 불어나는 그러한 곳들이었죠. 바로 이러한 곳에 두 사람이 집을 짓게 되었어요.
한 사람은 튼튼한 기초를 세울 수 있는 넓고 평평한 반석을 찾아서 열심히 열심히 돌아다녔어요. 그리고 마침내 집을 지을 만한 반석을 찾았죠. 그래, 여기가 안전하고 집을 짓기에도 아주 좋겠어. 이 사람은 반석 위에다가 튼튼하게 집을 지었어요. 한편 다른 사람은 집을 짓기 쉬운 모래바닥을 골랐어요. 에이, 설마 무슨 일이야 나겠어? 그리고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하고 말이에요. 비가 오면 이곳에 강물이 들이닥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건물만 튼튼히 세우면 되겠지 하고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짓게 되었어요. 어느덧 비가 많이 오는 계절이 되었어요. 하늘에 심상치 않은 먹구름이 생기더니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기 시작했지요. 점점점 빗줄기가 거세지자 뽀송뽀송하게 말랐던 모래바닥에 서서히 물이 고이더니 금세 큰 강물이 되었고 이 물이 점점 불어나서 홍수가 나게 되었어요. 게다가 바람도 얼마나 거세게 불었는지 몰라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두 사람의 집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은 거센 바람에도 무너지지 않고 끄떡없었어요. 넓고 든든한 반석이 집을 잘 지탱해 주었거든요. 하지만 모래 위에 지었던 집은 밀려오는 홍수와 거친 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무너져 내리고 말았어요. 아무리 집을 튼튼하게 지었어도 모래바닥이 밀려오는 강물들을 버텨낼 힘이 없었기 때문이죠. 친구들, 이 두 사람은 모두 나름대로 집을 튼튼하게 지었어요. 거센 비바람과 홍수 속에서 한 사람의 집은 거뜬히 버텼지만 다른 사람의 집은 무너지고 말았어요. 이 차이는 무엇인가요? 바로 기초에 있었어요. 어디에 기초를 두었느냐에 따라서 반석 위에 기초를 둔 이 집은 멀쩡하고 모래 위는 무너지고 말았죠. 예수님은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사람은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고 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들은 말씀이라는 튼튼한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야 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때때로 어려움은 찾아온답니다. 하지만 반석 위의 집이 폭풍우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말씀이라는 반석 위에서라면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잘 버티고 잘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삶이 곧 반석 위에 나의 삶을 세우는 그런 지혜로운 일이기 때문이죠.
에베레스트 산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에요. 이 산을 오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찾아와요. 하지만 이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 오르기 위해서는 셰르파라는 등산 안내자의 도움이 필요해요. 워낙 산이 높고 험하다 보니 오르는 도중에 어떠한 위험한 일을 만날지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에베레스트를 오를 때는 산의 길과 날씨를 잘 아는 이러한 셰르파들의 도움이 꼭 필요해요. 이처럼 우리들도 삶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안내자가 반드시 필요해요. 우리가 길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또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이끄시는 귀중한 안내자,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성경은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가득 담겨 있는 안내서이지요. 우리의 안내자인 성경에 쓰인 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말씀이라는 튼튼한 반석 위에 지은 집에서 많은 어려움들을 거뜬히 이겨낼 수 있어요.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에요. 지혜로운 사람이 집을 짓기 위해서 넓고 튼튼한 반석을 찾으려고 애썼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더욱더 말씀을 듣고 배우는 데 그리고 행하는 데에 애써야 해요. 친구들, 우리들의 삶의 기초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말씀이라는 반석 위에서 여러분들의 삶을 세워나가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또 성령님의 함께하심으로 힘을 얻으며 살아가는 우리 물댄동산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마음 모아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그리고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우리의 삶을 세워야 한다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내 삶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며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우리 물댄동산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특별히 이번 주는 추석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가 풍성한 한가위가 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이 하나님 안에서 풍요롭고 행복하고 안전하고 즐거운 명절 될 수 있도록 모든 걸음걸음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